됐어, 됐어. 시작해.
3, 2, 1, start.
우리에게 패배란 없다. 알겠냐, 민재?
광군 유튜브 외쳐라.
광군 유튜브.
<laughs> 오, 아는데?
가자.
현대 유튜브?
뭐야?
<laughs>
뭐야, 나 인싸야? 어떻게 하냐?
<laughs>
소령이나 뽀뽀샷. 어, 빠르다.
피닉스 아프다.
야, 좀 긴데? 생각보다.
응, 그러니까. 어,
낙댐. 값은 많이 찼다잉. 해 죽어.
됐다.
아, 야, 미안. 나 이거 오면막 안 써졌어.
나, 나 클럽 있다.
나 강림. 너가 쓴 거야? 막아줄게.
응. 후령 무스.
오, 날 보네? 야, 소령 볼게. 어우! 나이스. 나 강림. 야, 이건 아니잖아. 일로와, 친구야. 미쳤다. 와, 개꿀.
응. 어,
와, 안 잡혔어. 뒤에. 건들지 마라. 어! 야, 어, 투구 아끼지? 뭐야, 이거. 어, 좆됐다. 민재야, 민재야! 비상, 비상! 나 사망!
이거 없대.
빨리 녹여, 빨리 녹여, 빨리, 빨리 녹여. 그냥 녹여. 아, 죽었다. 야, 포차 아니야, 포차 아니야, 포차 아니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너 투개 먹었지? 제 스킬 많이 뺐어. 나이스. 잡아. 없어?
어,
노신니? 나이스.
Triple kill.
구 좋았다. 상대방들 좀 하니까 재밌구만. 야, 나 카겐자 보고 나 깜짝 놀랐잖아. 봤어? 갑옷 250에 투구 200?
확인인자.
저 소령이. 좋아, 바로 잡아버리기. 소령 잡고 있을까?
어, 여기 잡았어.
어, 큰일 났는, 나 들어와.
반피? 수호형.
소령 값을 별로 안 찼어. 내려올 때, 슉, 슉. 야, 뭐, 슉 올라가 버렸다. 야, 뒤로 빠져봐, 한 번만. 리리, 리리. 값 채우게?
응.
헬 안 된다. 그렇다. 어이구야, 똥모스. 터졌다. 그지? 야, 비상, 아, 아. 나이스. 우와! 민재야, 할 거 다 했어.
잡아봐. 어, 이거 턴이 풀려버렸네.
스킬 뺐다. 노스. 거의 노스.
이거 다 개피야, 이거?
둘 다 개피.
어, 망토 뺐다. 나노스다.
씨, 공대버려. 어? 야, 비상인데?
아이고, 아프다?
아, 야, 너무 아픈데? 아, 뭐.
어이구, 이거 너무 아픈데? 나 죽었다.
어. 침착하게 생각하자. 상대 둘, 상대 둘. 생각해. 띵크해, 띵크해.
생겼다.
쫄면 지는 거야, 씨. 좋아. 오, 씨!
우와.
여기까지. 아, 나 드로모스 쓸라 그랬는데. 고시갑으로 한 명 잡아놓고. 아,
잘했는데.
그니까. 크로우갑을 찌대로 맞아버렸다. 아, 천천히 할걸.
막아줘. 아, 나이스. 릴리리. 나이스. 어이구, 빠져버리네.
잡았다. 아이고. 둘 다 기사각이다?
해버려.
어, 뭐야.
뭐 이렇게 못돼 끼냐? 아이고. 오! 내가 막아줄게. 야.
어이구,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.
딜이 그냥 마사지인데?
극성이야, 극성이라서.
오이! 어.
아플 건데?
나 괜찮아, 이제. 잡았지? 오.
어, 아니. 흡혈 무적.
나이스.
나이스.
잡았다. 나이스.
잡았다.
나 물렸어. 천천히, 천천히.
어, 나, 아, 1초인데.
둘.
잡아. 어,
아! 까비.
아,
오. 문대야겠다.
기사갑이다.
그냥 패버려, 이씨.
나이스. 이거 내가,
야, 소름, 소름. 크로가 없을 거야. 크로가, 크로가.
어, 어, 못하는데?
오이씨. 오, 오. 야, 나 다 피했다. 아, 방구 냄새, 이씨.
아이고, 학교비.
깝네, 방구 냄새. 겹쳤을 때. 오, 잡았어?
없네.
쓰지 마라. 에너지! 파! 와, 왜 이렇게 잘하냐, 나? 어? 민재야, 뭐 어떻게 된 거야? 이번 판 잘했다, 인정? 인정? 빨 새끼가 말하기 싫으면 안 해버리네.
잘했다.
어.
아,
잘못했어, 안 했어.
야, 한 명 잡아.
나 샌드백 중, 나 샌드백.
낙댐.
어이구, 걸렸다. 아, 방구 냄새야. 미친놈다.
어,
날 보는구만.
빨리야, 빨리, 빨리. 아, 방구 냄새 독함네. 아씨, 나도 방구 낀다, 씨. 어제 고구마 처먹었다잉. 나 뒤졌다잉.
나 걸렸다.
일반캐. 오, 나이스. 머리 박아버려. 녹여. 안 찼어! 어!
뭐해.
어, 안 찼어. 임팩값이.
어,
내가 망토 쓸게. 야, 나 피가 왜 이래?
이거 피 없어. 튀어, 튀어, 튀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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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내 남자 가오가 있지, 씨.
죽었다.
죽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니 샌드백. 몸 대봐. 그래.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끈다.
아, 튀어, 튀어, 그냥 튀어.
오, 릴리다. 릴리 또 릴리 사냥꾼 아니겠냐, 내가.
아이,
이렇게 어그로 끌어줘야 돼. 이게 센스야.
이거 잡힐 것 같아서.
바로. 하지마! 빵야.
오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번엔 좀 잘했는데. 유튜브 올려도 되겠는데? 인정?
아, 이거.
괜찮겠는데?